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아재창고입니다. 반갑습니다. 어, 오늘은 음, 영화 악마를보았다. 어, 이천십 년 작품이네요. 김지운 감독님 작품이고요. 최민식, 이병헌. 아, 국내에서 제가 좋아하는 배우들, 예, 이천십 년 작품 김지운 감독님. 이 영화 이전에도 십팔 세 이하 관람 불가가 있었는지, 예, 잔인함 때문에, 그죠? 어, 선정성 때문이 아니라 뭐 잔인함 때문에 십팔 세 이상으로 걸렸던 것 같은데, 어, 국내에 이런 영화가 있었나 제가 잘 모르겠는데, 예, 아무튼 그 부분이 좀 이슈가 있었던 것 같은데, 맞죠? 두 분 다 저 때도 연기의 절정이었는데, 어, 두 분은 뭐 지금도 연기에 그냥 절정이신 분들이네요. 어, 디비디를 먼저 샀었던 것 같고요. 마찬가지로 비싸진 않, 않았던 것 같습니다. 예. 디비디 정면샷이고요. 복수의 두 얼굴, 광기의 대결이 시작된다. 예. 뒷면 보겠습니다. 네, 디스크 케이스 뒷면. 네. 놈놈놈 이병헌, 올드보이 최민식, 이천십 년 최고의 빅매치. 케이스 안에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케이스 안은 소박하네요, 여러분. 어, 뭐 당연한 거지만 디비디가 하나 들어있고요. 어, 아저씨 디비디 보다가 이거 보니까 아, 엄청 초라하네요. 예. 그 다음에 오늘의, 예, 소개할 박스샷입니다, 여러분. I saw the devil. 정식 발매가 됐는지 안 됐는지 기준도 제가 솔직히 잘 모르겠고요. 이제는 이런 케이스가 있으면 정식 발매가 됐었던 건지, 음, 이 기준을 모르겠습니다. 그죠? 박스가 있네요. 악마를 보았다의 케이스가 이렇게 있고요. 케이스 뒷면인데요. 음, 그레이 포인트, 쿠믹. 음, 뭔가 이렇게 저도 잘 모르지만, 예. 스폰인가요? 협찬인가요? 아무튼 뭐 그런 회사명인가요? 그것도 적혀져 있네요. 그죠? Made in China라고 오른쪽 아래는 또 적혀 있고요. 박스가 있었고, 박스에는, 예, 영화 제목이 적혀 있고요. 그죠? 한번, 음, 안에를 열어보겠습니다. 박스를 개봉하면, 예, 이렇게 스펀지 같은 게, 예, 막아져 있고요. 대부분은 그런 것 같아요. 예. 꺼내보겠습니다. 음, 박스 안에는 도끼가 한 자루 들어있고요. 왼쪽에 도끼입니다. 그리고 오른쪽에는 소화기. 그 다음에 제가 이거를 중고로 구매했는데, 예, 원래 헤드가 여분으로 하나인가 뭐 더 들어있는 것 같기도 해. 저는 그렇게 알고 있는데, 예, 헤드 대신에 신발이 두 켤레가 들어있고요. 예. 한번 이제 꺼내보겠습니다, 여러분. 악마를보았다, 이병헌. 네. 뭐 비닐하우스 같은데 찾아갔던 장면 같은데요. 예. 그때 당시에 신발, 음, 바지, 그 다음에 저 점퍼, 가죽 장갑, 도끼 한 자루, 그리고 예. 영화에서 보면 저거 뭐야, 소화기로 예, 헤드를 가격하는 예, 장면도 있는데, 예. 소화기도 한정 들어있고요. 예, 도끼도 하나 들어있고. 가장 중요한 건 여러분 헤드겠죠. 헤드를 한번 가까이 한번 더 볼까요, 여러분? 잠시만요. 어떠신가요? 옷은 뭐 리얼하고요. 중요한 게 헤드인데 다시 보시죠. 이렇게 조명 때문에 그런가? 각도랑 <laughs> 조명에 따라서 아, 조금 음, 영상으로는 어떻게 나오는지 지금 궁금한데 살짝 좀 저는 아시, 아쉽습니다. 예. 스톰 섀도우 헤드에 비하면 네, 약간 detail up을 하지 않으면, 않으면 이거는 개인이 detail up이 아니고 뭐 이거 또 전문으로 이렇게 잘하시는 분들한테 또 의뢰도 하고 하시더라고요. 일단 기존 제품에서는 약간, 아, 그죠. 눈이 약간, 눈이 약간 좀 시뻘건, 네, 약간, 예, 충혈이 약간 돼 있는 듯한, 좀 아쉽습니다. 예. 그리고 약간, 네, 삐뚤다. 그러니까 설정이 그래서 그런 거니까 고개가 약간 이렇게 어딘가 좀 아쉽습니다. 이게 어디라고, 눈이, 눈 같아요. 눈이 좀 아쉬운 것 같은데 제가 볼 때는. 그 다음에 약간 고개는 삐뚤어져 있는 설정이긴 한데, 예. 그쵸. 뭐 이렇게, 아, 좀 설명드리기가 애매하네요. 좀 마음에 안 든다. 약, 약간, 아, 약간 헤드가, 헤드가 중요한데, 한번 저기 위아래로 또 훑어보겠습니다, 여러분.
헤드가 조금 아쉽네요. 좋아하는 작품이나 아쉬움이 많아서 좀 그렇네요. 약간 이렇게 고개도 삐뚤어져 있고, 예, 그건 뭐 제가 일부러 그런 게 아니라 약간 이렇게, 약간 이렇게 삐딱합니다. 좀 아쉬운 작품이네요. 어, 저 자켓 한번 저기 자크 내려볼까요, 여러분? 아, 저, 저 자크가 진짜 열리는지 안 열리는지도 모르겠고. 그냥 해보고 싶네요, 갑자기. 예. 아, 자크 열리네요, 여러분. 자크가. 안에 검은 티가 예, 이렇게 돼 있고, 예. 소화기 한번 손에다 꽂아보겠습니다. 처음으로. 이럴 때 안 하면 저도 안 하거든요, 여러분. <laughs> 소화기도 손에 그냥 뭐 어설프게 껴지긴 하네요. 뭐 어떻게 정확하게 뭐 끼는 방법이 있는 게 아니라, 예. 아, 영화에서도, 예, 소화기로, 예, 뚝배기 날리는 <laughs> 장면이 있는데, 예. 아, 소화기도 손에 쥐어지긴 하네요. 지금 아니면 또 안 해보니까 제가 여러분들 덕분에 이렇게 소화기도 한번 손에 껴보는 장면도 해, 연출해보고, 처음으로, 예, 자켓도 한번 열었다. 어, 제가 이걸 중고로 구매하고 나서, 와, 이것도 엄청 오래된 일이네요. 몇 년도는 기억이 안 나지만 중고로 구매하러 천호동 갔던 기억이 납니다. 아, 예. 판매자님이 천호동에 사셨던 것 같아요. 비 오는 날인가? 예. 아, 자택 앞에까지, 뭐 근처까지 제가 가서, 아우, 감사합니다 하고 이렇게 <laughs> 받아온 기억까지 나네요. 전철 타고 갔다 온. 근데 아, 몇 년도고 뭐 이런 기억은 좀 안 나네요. 천호동 가, 간 게 기억이 나서 그렇게 기억에 남나 봐요. 제가 천호동을 갈 일이 없으니까 구하기도 힘들고, 근데 좀 헤드는 아쉽더라. 구하기 힘들고 좋아하는 배우의 작품을 십이 인치 피규어를 구해서 고마운데 헤드는, 네, 좀 아쉬움이, 예, 이-, 있는 작품이었더라. 아, 요즘 현실은 아, 이 영화보다 더 악마 같은 놈들이 많아가지고, 그죠? 뭐 댓글들에 많이 쓰이는, 예, 제목, 예, 그죠? 악마를보았다. 아, 영화보다 더한, 예, 그런 면도 있네요. 저는 영화가 진짜 잔인하고 이런, 그렇게 생각했는데 요새 이, 그죠? 사회 뉴스 보면, 아, 강력 범죄에 대해서는 강력하게 또 그랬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갑자기, 예, 오늘은 디비디 케이스 이렇게 보여드리는 거랑, 그죠? 피규어 케이스랑, 예, 안에 내용물. 어렵게 구하고 뭐 귀한 제품이나 헤드가 저래서 그런가 이렇게 아끼는 제, 제품은 아닌 것 같아요. 제가. 예, 이렇게 뭐 제가 아끼는 거 있잖아요. 막 여러분, 아, 이거는 막 소중하게 간직해야지 이런 거, 그건 아닌 것 같아요. <laughs> 쉽게 만날 수 없는 레어한, 네, 피규어이기도 하고, 그러나 이렇게 가장 아끼는 제품은 아니다. 또 이렇게 무섭고 이렇게 잔인한 거 싫어하시는 분들한테는, 그죠, 이렇게 추천하기에는 애매한 영화. 브이오디인가 이렇게 뭐, 이렇게 뭐 그런 데서 보는 거는 뭐 많이 삭제를 했는지 어땠는지는 모르겠지만, 네, 그죠. 아, 오늘도 이렇게 I saw the devil, 악마를보았다 이병헌 피규어 십이 인치 어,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또 다음에도 구독자들 눈에 보기 괜찮은 제품 찾아가지고 빠르게 돌아오겠습니다, 여러분. 어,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